결국 우려하던 일이 벌어졌습니다. 대다수가 반발하는 로봇의 무기화, 결국 추진되는 걸까요? 미국 육군이 고스트 로보틱스의 사족보행 로봇 비전 60에 소총 탑재를 추진합니다. 로봇의 무기화를 우려하는 상황 속에서 미 육군의 무기체계 전략에 변화가 있을지 주목됩니다. 31일 미 군사 전문 매체 밀리터리닷컴에 따르면 미 육군 전투력 개발사령부는 비전 60에 시그사우어의 XM7 소총을 장착하는 방안을 고려하고 있습니다. 다만 관련 대변인은 프로토타입 개발이 반드시 무기화된 로봇을 배치한다는 의미는 아니다라며 확대 해석을 경계했죠. 이 사족보행 로봇 무기화설은 지난달부터 들려오기 시작했는데요. 데브컴을 비롯해 군 관계자와 상하원 의원들이 참석한 리셉션에서 이 같은 논의가 이뤄졌다는 보도가 나오면서죠. 고스트 로보틱스는 과거 사족보행 로봇에 무기를 장착해 선보인 바 있는데요. 지난 2021년 소드 인터내셔널과 미 육군협회 연례회의에서 6.5mm 크리드무어 소총을 적용한 특수목적 무인소총 로봇견을 공개했습니다. 모듈형 사족 보행 로봇인 비전 60은 길이 95cm, 높이 68.5cm, 무게 51kg인데요. 알루미늄 합금 소재로 만들어지며 전방 색상 감지 카메라, 후방 색상 깊이 감지 카메라, 배터리 등으로 구성되어 있죠. 상용화된 사족 보행 로봇 중 가장 실외 상용 제품으로 적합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실제 로봇 무기화를 추진할 경우 업계 반발이 거셀 것으로 보이는데요. 보스턴 다이내믹스를 비롯한 6개 로봇 회사는 이미 전 세계 군대의 기술 무기화를 자제할 것을 촉구하는 서한을 발표한 바 있죠. 당시 기업들은 로봇에 무기를 추가하는 것은 새로운 해로움의 위험과 심각한 윤리적 문제를 야기한다고 믿는다고 우려했습니다. 전쟁 없이 모두가 행복하면 얼마나 좋을까요? 관련 내용 조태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자, 오늘은 로봇개 소식입니다. BTS 좋아하시는 분들은 기억을 하실지도 모르겠는데요. 지난해 부산 세계박람회 유치 성공을 위해서 열린 콘서트가 있었거든요. 여기에 BTS 공연장에 로봇개가 나와서 노래에 맞춰서 춤을 추는 모습을 보여서 상당히 각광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 로봇개가 BTS 멤버들을 대기실에서 무대로 안내하는 역할을 맡기도 했었고요. 그 로봇개는 보스턴 다이내믹스라는 회사에서 만든 제품입니다. 이 회사의 주인이 여러 차례 바뀌었는데요. 지금 대주주는 바로 현대자동차죠. 그리고 그 회사와 같이 로봇개를 만드는 회사가 오늘의 주인공인 고스트 로보틱스입니다. 자, 이 고스트 로보틱스에 대해서 미국 육군이 무기 테스트를 한다, 이런 내용인데요. 보니까 여기다가 소총을 장착하는 방안을 고려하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아직은 가능성 차원이긴 하지만요. 로봇개, 더 나아가서는 이 로봇이 무기화되는 가능성, 이런 것들이 속도를 낼 가능성이 있다는 점을 시사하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가 고스트 로보틱스의 웹사이트입니다. 최근에는 여기와 독점 계약을 맺은 고스트로보틱스 테크놀로지라는 회사가 한국에서 문을 열기도 했거든요. 딱 웹사이트만 봐도 느낌이 오죠. 여기는 방위산업을 목적으로 하는 회사입니다. 여기에 있는 이 제품이 주력 제품인데요. 보시면은 사족 보행 가운데 성능이 지금까지 나온 것 중엔 제일 좋다고 하는데요. 아무래도 처음부터 군용으로 설계했던 것이 가장 큰 영향을 미쳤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 웹사이트에서는 이 제품에 대한 한국어 설명서도 이렇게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거 완전히 도움이 많이 되죠.
근데 쭉 내려오면은 뭐 주의점 이런 것들이라서 그렇게 크게 도움이 되진 않는데요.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몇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빛이 없는, 빛이 아주 희미한 그런 공간에서도 얘가 지면을 느껴서 이동할 수 있는 블라인드 모드라는 걸 제공을 한다고 해요. 전반적으로 몇 년 전부터 미국 정부로부터 피드백을 받으면서 제품을 개발하다 보니까 기술력 측면에서는 상당히 앞서 있다라고 평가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은 왜 사족 보행인가, 이 말씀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 기본적으로 보행이라는 걸 구현한다는 거는 기존에 있는 바퀴 그리고 궤도 같은 것들의 한계점을 극복하기 위한 수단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자동차만 하더라도 이렇게 중간에 비어있는 공간이나 여기에 이렇게 올라간다든지 해갖고 접지가 떨어지면 앞으로 나갈 수가 없잖아요. 이런 단점을 극복하기 위한 수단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렇다면 보행을 구현하는 데에는 몇 가지 옵션이 있을 겁니다. 첫 번째로는 2족 보행이 있을 거고요. 두 번째로는 4족 보행을 들 수 있습니다. 뭐 1족 보행이나 3족 보행 같은 거는 큰 의미가 없죠. 불편하기만 하고요. 그렇다고 6족 보행 이런 쪽으로 가면은 쓸데없이 연산량만 너무 많이 늘어나기 때문에 2족이나 4족이 좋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이족 보행, 인간도 하는 이 이족 보행은 생각보다 대단히 어려운 일이라는 점을 들 수 있겠습니다. 이런 거를 암묵적 지식이라고 하는데요. 무슨 얘기냐면은 우리 모두가 할 수 있지만은 이거를 전수해주기는 어려운 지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람들 대부분은 딱히 누구에게 교육을 받지 않더라도 걷는 방법, 자전거 타는 방법 이런 것들을 다 자연스럽게 배우게 되잖아요. 그런데 이 걷는 방법을 교육을 시킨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몇 번 근육을 언제 수축하고 언제 늘리고 이런 식으로 해서 한 발짝을 걷는다 라고 교육을 할 수 있는 사람은 세상에 거의 없을 겁니다. 한마디로 구현하기가 쉽지 않다는 거예요. 거기다가 이족보행이 갖는 단점도 있습니다. 대표적인 이족보행 동물인 인간조차도 무거운 머리통을 이렇게 위에 달고 있으니까 뭐 디스크라든지 여러 가지 문제점이 생기는 측면도 있고요. 개입되는 근육이나 관절도 워낙 많다 보니까 연산량도 많이 늘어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구현하기가 어렵다는 뜻이죠. 사실 로봇 만화에 나오는 이종보행 로봇들 이런 거는 만화니까 지금까지는 가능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반대로 사족보행 로봇을 구현한다는 거는 상대적으로 쉽죠. 거기에다가 다리가 이렇게 4개가 있으니까 상대적으로 안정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족보행은 이렇게 걸어다니다가 쿵 넘어지기도 하고 우리만 해도 다리가 꼬여서 다치고 이런 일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만약에 바닥에 기어다닌다면은 이런 안정성에서는 훨씬 더 뛰어나다고 할 수 있겠죠. 물론 손을 쓰지 못한다는 문제점이 있지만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으로서는 이족 보행보다는 사족 보행이 조금 더 각광을 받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과연 이런 사족 보행 로봇을 어디에다 쓸 수 있을까요? 이건 아까 말씀드렸던 현대차의 자회사 보스턴 다이내믹스인데요. 쭉 내려오면은 이 회사는 산업용으로 이런 로봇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위험한 산업 현장 같은 곳에다가 로봇을 투입을 하면은 인력적인 부담이 없이 활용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이거를 확장해 보면요, 2차 붕괴 같은 추가 사고 우려가 있는 구조 현장 이런 데도 투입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화재 현장 같은 데에도 소방관들의 희생이 없이 이런 로봇을 이용하면은 보다 수월하게 진화를 할 수 있을 겁니다.
이 말을 다시 이야기를 하자면은 전쟁용으로 쓰기에 딱 좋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군용으로 쓰기 좋다는 거예요. 활용 유도를 하거나 정찰을 하거나 이럴 때 병력적인 부담이 없이 활용하기가 좋거든요. 그래서 보스턴 다이내믹스를 포함한 이런 6개 회사가 로봇 기술의 무기화를 자제하라는 서한을 발표하기도 했던 그런 배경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어떤 면에서 안타깝게도 이런 기술의 무기화를 막기는 상당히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애초에 기술 발전이라는 게 군용 목적으로 쓰이면서 빠르게 발전하는 측면도 있거든요. 최근에 영화로 주목을 받았던 맨해튼 프로젝트도 그런 측면이 있고요. 최근에는 역시 드론을 꼽을 수 있겠습니다. 시작부터 훈련용 무인기였다고 하긴 하는데요. 북한에서도 군용 드론이 우리나라로 넘어오기도 했었고요. 특히 최근에 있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 여기에서 드론이 후방 공격을 하는 용도로 많이 활용되고 있다는 소식 접해 보셨을 겁니다. 이런 면에서는 로봇 역시 군사용으로 가장 각광을 받고요. 그쪽에서 급속한 발전을 이뤄낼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결론입니다. 로봇이 각광을 받는 배경 가운데 하나는 코로나19 이후에 공급망 재편을 꼽을 수 있겠습니다. 공급망 재편으로 미국으로의 리쇼어링, 그러니까 기업이 돌아온 것이 가속화되고 있는데요. 그래 당연히 인력적인 부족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이러다 보니까 노동자들의 임금은 계속 빠르게 오르는 추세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것을 대체하기 위해서 로봇을 투입하려는 그런 움직임이 가속화되고 있다라고 평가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애시당초에 로봇이라는 거는 그 활용 방안을 생각했을 때 기술의 발전, 그리고 저장 장치, 그리고 배터리의 개선과 함께 빠르게 발전할 수밖에 없는 산업 영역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당장 삼성전자가 조만간 헬스케어용 웨어러블 로봇을 발표한다고 하죠. 휴머노이드, 그러니까 사람 모양의 로봇에도 관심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앞서 말씀을 드렸던 현대차 역시 로봇 산업에 굉장히 공을 들이고 있고요. 우리에게는 전기차로 익숙한 테슬라, 여기는 자기들이 아예 로봇 회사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종합 로봇을 만드는 회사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세계적인 회사들이 끊임없이 로봇에 도전을 하고 있다는 점, 이런 것이 산업의 변화를 어떻게 가져올 것인지 이런 변화에도 관심을 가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성공 투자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